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
관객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, 시간 없다. 자, 인사를 시작해보.
자, 여러분 오늘 사인회가 있어요. 사인회가 있습니다.
사인이라고
사인회. 혹시나 뭐 그래서 말인데 사인을 하나 만들어 보는 거 어때요?
지금 만든다고.
네. 지금 사인회 사인을 만들어서 그 사인을 하는 거예요.
네.
네.
아, 지금 만든 사인을.
네.
아, 네.
해보시죠.
네, 좋아요.
네.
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 네. 저쪽으로 가 계시고. 네.
아, 저희가 필요한가요?
네네. 딱 거기 계시면 돼요. 네.
여기 딱 서봐.
네. 할게요. 네.
난 뭘 하는지 알았어.
아, 근데 혹시 잠깐만. 자, 아, 누군가 오늘 뭐 당첨이 못 됐을 수도 있잖아요, 그죠? 괜찮아, 뭐 어쩌겠습니까? 나중에 뭐 사인 받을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하나 주세요. 네. 오! 네. 혹시 뭐 누군가 뭐, 또 우리 셋 다 같이 하자.
아, 네.
다 같이. 다 같이 그냥 사인을 사인 따다 따다 하는 거야.
네.
내가 먼저.
네.
여기다.
네.
따다다. 자, 사인. 네, 사인. 아, 이거 한번 하는 게 낫겠구나.
네.
아유,
제가 일단 이렇게 뭐 노래 맥을 끊어서 미안하긴 한데, 자, 사인.
아니, 뒤에 두 분이 졸고 계셔가지고.
농담, 농담, 농담. 네.
아, 나도 두 개.
오케이.
네.
어이, 이야, 사인이 멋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가네.
그렇습니다.
오, 저도 또, 이야, 사인 좋네. 저는 가겠습니다. 그 두 개를 자, 노래하시다가 드리세요.
아,
아,
못 받으신 분. 못 받으신 분.
어? 다 못 받았잖아.
제가 요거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던질게요.
빨리 접어. 노래하면서 하자.
아, 우린 해리 안 버리 나는 버드 난 헤드.
우린 버드 해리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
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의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.
얘는 버드.
얘는 아직 못 잡고 저 하나 던질게요.
해리.
여기 일단 올려드렸어요.
저는 아까 제일 먼저 손 드셔가지고.
근데 이따가 두 분 사인회 오시는 거 아니야? 당첨된 거 아니야?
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사인 못 받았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. 됐어요, 저희.
이제 그만할까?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괜찮아?
뭐가?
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.
맞아! 발성으로 커버하자. 고마워요.